안녕하세요. 당구 정보를 전달드리는 모든당구입니다. 2025 하림 LPBA 챔피언십 32강 2일차 결과 안내드립니다. 2일차 경기는 위너 표시가 노란색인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A조에서는 박정현 선수 대 김한길 선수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박정현 선수가 세트스코어 3대0으로 승리했는데요. 에버 1.179를 기록하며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1세트 8이닝 만에 11대 0, 2세트 11이닝 만에 11대 8, 3세트 9이닝 만에 11대 1로 승리해 16강에 진출했습니다. 최혜미 선수 대 히다 선수의 경기. 히다 선수가 세트스코어 3대 1로 승리했습니다. 1세트 히다 선수가 10이닝 만에 11대 9로 승리, 2세트 최혜미 선수가 10이닝 만에 11대 8로 승리해 세트스코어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3세트 10이닝 만에 11대 3, 4세트 21이닝 만에 11대 10으로 히다 선수가 승리하며 게임을 마무리 지었고 16강에서 박정현 선수와 경기합니다. B조 2일차 결과입니다. 강지은 선수 대 백민주 선수의 경기. 강지은 선수가 승부치기 끝에 승리했습니다. 1세트 강지은 선수가 17이닝 만에 11대 7로 승리, 2세트 백민주 선수가 7이닝 만에 11대 5로 승리, 3세트 강지은 선수가 4이닝 만에 11대 1로 승리, 4세트 다시 백민주 선수가 5이닝 만에 11대 3으로 승리해 세트스코어 동점을 만들어 승부치기로 끌고 갔습니다. 승부치기에서 강지은 선수가 무려 9득점을 쳐내 9대1로 승리해 16강에 진출했습니다. 이미래 선수 대 히가시 우치 선수의 경기. 이미래 선수가 세트스코어 3대 0, 에버 0.917을 기록하며 승리했는데요. 히가시 우치 선수는 에버가 0.2대를 기록할 정도로 좋지 못한 경기력이었습니다. 1세트 9이닝 만에 11대 2, 2세트 20이닝 만에 11대 5, 3세트 7이닝 만에 11대 1로 이미래 선수가 완승을 거둬 16강에서 강지은 선수를 상대합니다. C조 2일차 경기 결과입니다. 박예원 선수 대 이신영 선수의 경기. 박예원 선수가 세트스코어 3대 1로 승리했습니다. 1세트는 이신영 선수가 14이닝 만에 11대 10으로 승리해 한 세트 먼저 따냈지만 이후 2세트부터 박예원 선수가 내리 3세트를 따냈는데요. 2세트 14이닝 만에 11대 5, 3세트 14이닝 만에 11대 10, 4세트 18이닝 만에 11대 4로 승리해 16강에 진출했습니다. 김민영 선수 대 장가연 선수의 경기. 김민영 선수가 세트스코어 3대 1로 승리했습니다. 1세트 11이닝 만에 11대 5로 김민영 선수가 한 세트 먼저 따냈고 2세트도 12이닝 만에 11대 7로 승리했습니다. 3세트 장가연 선수가 8이닝 만에 11대 0으로 승리해 한 세트 따라갔지만 4세트에 김민영 선수가 13이닝 만에 11대 8로 승리해 16강에서 박예원 선수를 상대합니다.
D조 2일차 경기 결과입니다. 김혜은 선수 대 김다희 선수의 경기. 김혜은 선수가 세트스코어 3대 0으로 승리했습니다. 1세트 13이닝 만에 11대 10, 2세트 10이닝 만에 11대 8, 3세트 12이닝 만에 11대 9로 승리해 16강에서 이우경 선수를 상대합니다. 황민지 선수 대 임정숙 선수의 경기. 임정숙 선수가 세트스코어 3대 1로 승리했습니다. 1세트 임정숙 선수가 11이닝 만에 11대 8로 승리해 먼저 한 세트 따냈고 2세트도 14이닝 만에 11대 5로 승리. 3세트에 황민지 선수가 14이닝 만에 11대 7로 승리해 한 세트 따라갔지만 4세트에 임정숙 선수가 7이닝 만에 11대 3으로 승리해 16강에서 스롱 선수를 상대합니다. 이렇게 2025 하림 LPBA 챔피언십 32강 2일차 경기 결과 안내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수를 응원하시나요? 응원하는 선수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 빠르게 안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